네, 안녕하세요. 저는 고대 안암병원 종양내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주원이라고 합니다. 어, 제가 옛날에는 마라톤을 많이 했었는데요. 지금은 어, 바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상황상 그렇게까지는 운동을 못하고 대신에 어, 꾸준히 필라테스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거의 출퇴근할 때는 <laughs> 편하게 입고 있고요. 하긴 사실 일상생활 할 때도 거의 운동하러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이 많아서 거의 운동복 위주로 <laughs> 많이 입고 있습니다. 뭐 학회나 이렇게 신경 써야 될 때는 뭐 시계나 귀걸이 이런 걸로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이고요. 그 외에 특별히 뭐 옷을 화려한 걸 입는다거나 그러기는 어려운 상황이어서 단정하게 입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고려대학교 안암병원 외과의 김진이라고 합니다. 전공은 대장항문이고 저의 여가 시간은 굉장히 비밀스럽게 지내고 있습니다. <laughs> 후배들이 여기 야구팀을 만들었어요. 사회팀, 사회인 야구팀을 만들었는데 그 사회인 야구팀 이름이 닥쳐스예요. 거기 구성원들이 그 저희 의국 어, 후배들하고 그 다음에 그 고대 출신의 선생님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닥터와 티처를 합쳐서 닥쳐스라는 이름으로 사회인 야구를 했었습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모든 리그가 중단이 됐습니다. 저는 사실 트렌디한 그런 스타일보다는 약간 좀 빈티지하고 아니면은 그 우리 아메카지라고 하는 그런 스타일을 좋아하는데 이거는 그 아메리칸 캐주얼의 일본식 발음이죠. 그래서 그런 약간 어 아주 핏하지 않은 그런 스타일을 좋아하는 편입니다.